해빙 오세주. 빙글빙글. 잘 돌아가는 세상. 언제나 잘도 도는 지구. 남극 북극 그 끝에 서 있지 않고 벗어나 어느 곳, 지축과 각도가 있는 어느 곳에 있어도 얼마간이라도 태양의 빛이 비춰오듯 극단의 이기심, 극단의 독단의 마음에 머물지 않고 내 생존의 욕망과 틈을 둘 때 조금이라도 타인의 공감의 정서는 밀려온다. 우리 마음의 불신의 북풍이 불어 빙산보다 더 큰 마음의 응결이라도 그것은 언제나 내가 받아들인 것. 극단의 이기심, 극단의 독단에서 잠시라도 한 발자국씩이라도 타인의 마음속으로 걸어 나온다면 내 마음의 빙산은 조금씩 녹아내릴 것이다. 빙글빙글 지구는 잘도 돌고 그럭저럭 세상 일은 잘도 되어간다. 세상 바람은 남풍도 불었다가 북풍도 불고 서풍도 불었다가 동풍도 분다. 세상의 사람들은 잘도 살아간다. 빙산은 세상과 내가 만나는 자리에 나와 세상이 만든 것. 그러나 그것을 녹이는 것은 오로지 내 마음이 세상을 향해 발걸음하는 것. 불편하고 쑥스러워도 한 걸음 또 한 걸음씩 내딛는 것이다. 세상은 피안으로 가는 너와 나의 길이다. 우리는 누구나 이 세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피안을 향해 이 세상 건너는 길손이다. 빙산을 깨는 것은 스스로 살아야 할 삶이다.